저는 이천십육 년부터 여성 혐오자입니다. 왜냐고요? 페미니스트 분들이 그렇게 정해주셨어요. 이천십육 년에 일명 혼밥 만화, 혼자 밥을 먹는 만화를 그렸어요. 이게 일부 커뮤니티에서 유명하게 퍼졌는데요. 내용은 국밥집 아줌마가 혼자 국밥 먹으러 온 손님을 놀리는 내용이에요. 혼밥할 때 눈치를 보거나 눈치를 주는 사회현상을 비꼬아 보고 싶었어요. 혼밥이 잘못된 게 아니거든요. 그 시선을 비꼬고 싶었어요. 어쨌든 만화에서 표현한 국밥집 주인이 여성이라는 이유로 저는 여성 혐오자라고 공격을 받았어요. 국밥집 주인은 여자면 안 되는 거야? 다음에는 국밥집 주인을 뚱뚱하고 파마를 한 머리로 그렸기 때문에 여성 혐오래요. 자주 가는 동네 순댓국밥집 주인분을 모티브로 그렸어요. 이 혼밥 만화 캐릭터가 너무 인기가 있다 보니까 티셔츠로 만들어서 잠깐 판매도 진행했었어요. 티셔츠 모델이 필요하던 차에 평소에 제 만화를 재밌게 봐주셨다던 분들이 자발적으로 모델이 되어주시고 촬영을 도와주셨어요. 근데 이게 또 안 입고 왔는지 트페미들이 또 발작났어요. 아줌마 캐릭터가 뚱뚱하니 여성 혐오다. 여기까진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 근데 저를 도와준 남자 모델분한테 역겹다, 조창났네, 좆빠았다 이런 악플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직접 악플을 쓴 게재자한테 가서 아무 죄 없는 모델분이다, 모델분이 보기 전에 내려달라 이렇게 좋게 글을 남겼어요. 근데 죄의식을 못 느껴요. 뭘 잘못했는지 몰라요. 너무 당당했어요. 그리고 트위터에는 보란듯이 도리어 그런 글들이 더 많이 게재됐어요. 남성 모델분 댓글 하나하나 읽으면서 심적으로 너무 힘들어했어요. 기 다 빨린 목소리로 저한테 전화해서 자기가 욕먹는 건 괜찮은데 자기 때문에 제가 피해를 봐서 너무 죄송하대요. 이날 비가 엄청 많이 와서 비 맞으면서 힘들게 촬영했거든요. 모델분은 좋은 의미에서 발벗고 나서주신 건데 감당할 수 없는 조리돌림을 당해야 했어요. 트페미들이 이런 논리를 펼쳤어요. 예쁜 여성 옆에 못생긴 남성이 있으니 여성 혐오래요. 여성을 성상품화하는 방식이래요. 아니 지금 외모 품평은 누가 하고 있는 거예요? 혐오는 대체 누가 조장하는 겁니까? 국밥집 주인을 여성으로 그려서 여혐, 뚱뚱하게 그려서 여혐, 파마를 했다고 여혐, 모델이 예뻐서 여혐, 남성 모델이 못생겼기 때문에 여혐, 남성 모델이 뚱뚱했기 때문에 여혐. 무슨 소린지 모르겠죠. 저도 모르겠어요. 페미니스트들에게 여혐이 무엇인가, 페미니즘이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보면 백 명의 한남들에게는 백 가지 여혐이 있다고 말하고 천 명의 페미니스트들에게는 천 가지 페미니즘이 있대요. 뭔 소리야 이게. 자기들끼리도 기준이 정해지지 않은 그 그물망에 걸리는 순간 여성 혐오를 하는 인간으로 낙인 찍혀버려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더라도 그들의 기분에 거슬리면 여혐종자로 낙인 찍혀버려요. 여혐의 낙인을 찍는 건 한순간이지만 그 낙인을 풀려면 수십 번을 해명하고 법적 조치를 하면서 지루하고 긴 싸움을 해야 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